죽여. 야, 다 죽여. 다 죽여 그냥. 가면 잡힐 때까지 다 죽인다. 어차피 괴물들 아님? 다 죽어라. 가면 잡아볼게. 괴물 녀석들. 이건 뭔데 대체? 저건 뭘까? 저 뒤에 벽은 한 번씩 나오던데. 같이 태워지나? 얘는 안 태워져. 얘는 안 태워짐. 아씨! 아씨, 가면 잡으려는데 쟤 뭐야 저건 또! <laughs> 저건 뭐야? 왜? 왜 공격하는 거야? 왜? 아이씨. 틀려서, 틀려서 그런 거야. 아, 틀려서 나오는 거야? 아, 틀려서 나오는 건가 보다. 아, 틀리면 나오나 보네. 이웃을 죽이면.